2026년 자동차 시장은 단순한 이동 수단을 넘어 완전한 라이프스타일을 담아내는 새로운 시대에 들어섰습니다. 오늘 여러분과 함께할 모델은 그 변화의 중심에 선 미래지향형 기아 캠퍼밴 2026년형 풀 체인지 모델입니다. 디자인부터 기술, 공간 활용, 미래 캠핑의 기준까지 완전히 새롭게 재해석된 이 차량이 과연 어떤 모습을 보여주는지 지금부터 Wheel Master Garage에서 자세히 소개해드리겠습니다. 먼저 외관부터 살펴보면 전통적인 캠퍼밴이 가지고 있던 둔탁한 이미지는 완전히 사라졌습니다. 대신 미래적인 직선과 유기적 곡선이 조화를 이루며 한눈에 보아도 다음 시대의 여행차라는 느낌이 들 정도로 혁신적인 디자인을 보여줍니다. 전면에는 기아의 새로운 시그니처 라이트 바가 길게 이어지며 밤에는 차량 전체가 하나의 라인 아트처럼 빛을 냅니다. 공기역학적 설계가 강화되어 캠퍼밴임에도 불구하고 일반 SUV 수준의 풍절음 억제 효과를 보여준다는 점도 매우 인상적입니다. 측면으로 이동하면 가장 눈에 띄는 부분은 자동 확장 모듈입니다. 주차 후 버튼 하나만 누르면 좌우로 확장되는 슬라이드 아웃 구조가 적용되어 기존 캠퍼밴 대비 실내 공간이 최대 27%까지 넓어집니다. 캠핑장에서 몸을 펼칠 공간이 부족해 불편함을 겪던 사용자들에게는 정말 획기적인 변화라고 할 수 있습니다. 또한 루프에는 차세대 박막형 태양광 패널이 장착되어 주행 중이나 정차 중에도 지속적으로 배터리를 충전할 수 있어 장거리 여행에서 전력 부족 걱정을 거의 하지 않아도 됩니다. 이제 실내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문이 열리는 순간 느껴지는 따뜻한 무드 조명과 미래적인 패널 구성, 그리고 고급 친환경 소재로 마감된 실내는 일반 승용차나 기존 RV와는 확연히 다른 분위기를 만들어냅니다. 기아가 이번 모델에서 강조한 움직이는 작은 집이라는 콘셉트가 그대로 구현되어 있다는 느낌을 줍니다. 전면 대시보드는 곡선형 디지털 panoramic 스크린으로 구성되어 내비게이션, 차량 제어, 스마트 캠핑 모드까지 모두 통합되어 있으며 음성 제어 시스템도 한층 발전해 운전 중 손을 거의 사용하지 않아도 됩니다. 운전석과 조수석은 180도 회전이 가능해 주차 후에는 거실 공간의 소파로 변신합니다. 중앙에는 모듈형 테이블이 있어서 필요할 때는 식탁으로, 작업 공간으로 또는 커피 테이블로 사용할 수 있는 자유로운 구조입니다. 바닥재는 온열 기능이 포함된 고급 내구성 우드 플로어로 사계절 캠핑에 최적화되어 있습니다. 후면부로 이동해 가장 많은 관심을 받는 침실 공간을 살펴보면 2026 모델은 특별 제작된 floating bed 시스템을 도입했습니다.
평소에는 접혀 있다가 사용 시 자동으로 펼쳐지며 높이 조절까지 가능해 수납 공간을 극대화할 수 있습니다. 매트리스 역시 차량 맞춤 제작된 하이브리드 소재로 장시간 여행에서도 집과 같은 편안함을 제공합니다. 양쪽 벽면에는 수납형 책장과 무드라이트가 적용되어 차 안에서도 안락한 독서 공간을 만들 수 있고 상단 창문을 통해 밤하늘을 그대로 바라볼 수 있는 것도 빼놓을 수 없는 매력입니다. 주방 공간은 작지만 효율이 극대화된 구조를 자랑합니다. 인덕션, 미니 오븐, 접이식 싱크볼, 그리고 자동 슬라이드 냉장고가 깔끔하게 내장돼 있으며 캠핑 중 필요한 모든 조리 도구를 수납할 수 있도록 도어형 수납장이 양옆으로 배치되어 있습니다. 조명은 스마트 센서가 있어 손을 가져다 대면 자동으로 켜지는 방식이라 야간 요리에도 매우 편리합니다. 이 캠퍼밴의 핵심 중 하나는 전력 시스템입니다. 고용량 LFP 배터리팩과 태양광 패널, 그리고 회생 제동 시스템의 조합으로 최대 72시간 동안 전기 사용이 가능하며 캠핑장 전기 연결 없이도 냉난방, 조명, 조리, 전자기기 충전까지 문제없이 사용할 수 있습니다. 또한 차량 전체가 스마트 그리드와 연동되어 필요한 경우 집이나 다른 장비에 전기를 공급하는 역방향 전력 지원 기능도 갖추고 있습니다. 주행 성능도 캠핑 전용 차량답지 않게 상당히 탄탄합니다. 2026 기아 캠퍼밴은 하이브리드 powertrain 또는 순수 전기 버전으로 구성되며 전기 모델 기준 1회 충전 주행거리는 약 450km 내외로 알려져 있습니다. 서스펜션은 오프로드 대응이 가능한 전자제어 에어 서스펜션이 적용되어 불규칙한 지형에서도 차체 흔들림을 효과적으로 잡아줍니다. 특히 스마트 경사 보정 시스템은 차량이 자동으로 수평을 유지하도록 해 캠핑 시 차량 아래에 블럭을 놓을 필요 없이 평평한 실내를 유지할 수 있어 매우 실용적입니다. 안전 기능 역시 빠질 수 없습니다. 2026년형 모델에는 기아의 최신 자율주행 보조 시스템이 탑재되어 고속도로에서의 반자율주행은 물론 캠핑장이나 협소한 도로에서 자동 주차와 저속 자율주행까지 지원합니다. 후진 시 360도 라이다 기반 자동 장애물 회피 기능도 적용되어 큰 차체를 가지고도 운전 스트레스가 확 줄어듭니다. 마지막으로 이 캠퍼밴이 주는 가장 큰 가치는 여행의 자유입니다. 더 이상 숙소를 예약하거나 시간에 쫓길 필요 없이 자신만의 공간을 그대로 가져가 어디에서든 머물 수 있다는 점, 그 자유로움을 가장 감성적으로 그리고 가장 미래적인 방식으로 표현한 것이 바로 이 2026 기아 미래형 캠퍼밴이라는 생각이 듭니다. 여행을 사랑하는 사람들, 새로운 라이프 스타일을 꿈꾸는 사람들, 그리고 가족과 함께 자연을 온전히 즐기고 싶은 사람들에게 이 차량은 최고의 선택이 될 것입니다.
오늘 Wheel Master Garage에서 보여드린 2026 미래지향형 기아 캠퍼밴, 여러분은 어떻게 보셨나요? 앞으로의 캠핑 문화와 이동식 주거 문화의 새로운 기준이 될지도 모를 이 모델에 대해 여러분의 의견을 댓글로 남겨주시고 더 많은 최신 차량 리뷰를 원하신다면 구독과 좋아요도 부탁드립니다. 다음 영상에서 또 새로운 모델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